아빠네 수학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른쪽 A급 수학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급 수학 128쪽 33번. 자, 1학년 2학기 거 풀어보도록 하죠. 입체도형과 겉넓이와 부피 단원입니다. 자, 보시면요. 오른쪽 그림은 원뿔이 있다. 원뿔이 있대요. 자, 점 A에서 실로 원뿔을 한 바퀴 팽팽하게 감아 다시 A로 돌아오게 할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저는 이 단어가 매우 중요하다고 해요. 팽팽하게 감는다. 자, 팽팽하게 감는다. 자, 팽팽하게 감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팽팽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팽팽하게 감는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 바로 이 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돌아서 다시 돌아오면은 A점에서 다시 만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A점은 결국 어디서부터 어디입니까? 이 A점은, 네, A점은 바로 이 밑면의 한 점을 말하는 거겠죠. 자, 밑면의 한 점이에요. 자, 그렇다면 얘를 그대로 한번 그대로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도를 이렇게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보면 이 모선의 길이 generating line 여기가 12가 되겠죠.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은 R 3이 됐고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팽팽하게 했다는 것을 주목을 한다면 이 빨간색 이 선은 여기가 A점이고 여기가 A'라고 한다면 얘를 이렇게 접으면 A는 A'과 만나겠죠. 네. 그런데 가장 팽팽하게 감았다는 얘기는 가장 거리가 짧게 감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가장 거리가 짧게 감았다고 본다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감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았죠. 그래 놓고서 색칠한 부분은 바로 이 위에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 문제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있고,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이라면 밑변 곱하기 그 직각을 낀 두 변을 곱해서 2분의 1을 해주신다는 거 배웠었죠? 네, 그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 각이 얼마 있느냐에 따라서 매우 중요한 이 각이 얼마냐를 구하는 것이 이 문제의 관건이라고 하겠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모선의 길이는, 아니, 요 호, 아크 호의 길이는 바로 이 원주의 길이와 같겠죠. 그러면 여기가 3cm라고 그랬으니까 6파이가 원주의 길이일 거예요. 그럼 여기도 6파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6파이가 나오려면 12 곱하기 첫 번째 호의 길이를 이 부채꼴의 입장에서 구한다면 12 곱하기 2 2파이에 360분의 x를 했을 때 얘가 6파이가 돼야 되겠네요. 자, 6파이가 되어야 되려면 여기가 얼마입니까? 네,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2가 된다면 요 계산만 했을 때는 4파이죠. 그럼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4분의 1이 돼야겠죠. 저게 4분의 1이 된다면 x는 결국 얼마가 돼야 됩니까? 따라서 x는 90도가 돼야 되겠네요. 아, 얘가 직각삼각형이 되는군요. 네, 직각삼각형이면서 두 변의 길이가 같죠. 왜냐하면 반지름으로 같으니까요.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Isosceles right triangle. 자, 그렇다면 얘의 넓이는 간단하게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12가 되겠죠. 우리 12의 제곱 외우고 있죠? 144. 그래서 답은 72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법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이 3학년 1학기에 가시면 이런 공식을 배우게 돼요. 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중에 하나를 추가로 배우는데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그러고 여기를 T라고 한다면 자, 어떻게 구해요? 2분의 1에 A 곱하기 B 곱하기 sin theta 이런 공식을 배우게 되는데 직각삼각형의 경우에는 이 sin theta가 sin 90도가 되겠죠. sin 90도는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삼각비에서 1이라고 배울 거예요. 그럼 결국 뭐다? sin 90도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theta가 얘는 1이 돼요. theta가 90일 때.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바뀌어요? 넓이식이 2분의 1 AB에 곱하기 1이 될 테니까 얘는 하나만 하니까 없어도 되겠죠. 그래서 요 공식이 생기죠. 네, 요게 바로 뭡니까? 직각삼각형의 넓이 공식이죠. 얘가 90도일 때. 그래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사항으로 나중에 3학년 1학기 가면 오, 넓이 구하는 공식을 새롭게 배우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대부분 여러분 2학년 2학기에도 비슷한 문제가 나오는데 자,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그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결국 여기가 90도가 되는 경우나 아니면 60도가 돼서 뭐가 되죠? 60도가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 60도니까 나머지 120도도 60도로 나누니까 얘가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이 되는 경우나 정삼각형이 되는 경우에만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1학년 수준에서 나오는 경우는 대개 90도 아니면 60도 형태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A급 수학 130쪽 5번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넓이가 주어져 있어요. 자, 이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했을 때 어떻게 했죠? 자, 이렇게 생긴 지금 삼각뿔이 몇 개 모이면 이 전체 정육면체가 된다고 그랬죠? 6개가 모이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전체에서 6분의 1 한 개 이번에 부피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4의 세제곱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4의 세제곱은 얼마예요? 64죠? 그래서 6분의 64 그러면 3분의 32가 되겠고요. 자, 이 다른 풀이 방법 한번 해볼까요? 다른 풀이는 어떤 게 있을까? 자, 얘를 밑변으로 한번 보시고 얘를 높이 직각이니까 얘를 높이로 보면 되죠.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거 뭐 하나가 있었죠? 자, oblique pyramid나 또는 regular pyramid의 부피는 구한 공식이 같다고 그랬어요. 자, regular pyramid는 뭐예요? 자, 삼각뿔을 예시로 봤을 때, 자, 요렇게 요 가운데점이 에이펙스 각뿔의 꼭지점이 된다면 요렇게 가운데점으로 여기가 이렇게 뚜뚜뚜 해서 여기가 되는 게 있을 테고, 자, 또 하나는 뭐예요? 밑면의 모양은 이렇게 삼각형이 생겼지만 각뿔의 꼭지점이 중심에, 삼각형의 중심에 와 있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꺾여 있는 삼각형. 그래서 얘를 oblique라고 그랬고 얘를 레귤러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이것을 카발리의 원리에 의해서 자, regular pyramid나 oblique pyramid나 넓이 공식은 밑면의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구해본다면 밑면의 넓이가 얼마일까요? 자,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8이 되겠어요. 밑면의 넓이는. 자, 높이는 어떻게 될까? 높이는 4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부피 V는 자, 각뿔이니까 3분의 1을 곱하고 4 곱하기 그 다음에 8. 네, 그래서 4, 8, 32분의 3분의 32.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들?
처음에 구했던 요 값과 요 값이 같아지죠? 네, 그래서 얘가 6분의 1이 된다는 것도 연산적으로 봤을 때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문제를 이렇게 한 가지 방식으로 풀이보다는 두 가지, 세 가지 형식으로 고민해보면서 풀어보면은 사고력도 더 늘어나겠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보시죠. 자, 다음 문제를 보시면 이와 같은 사다리꼴이 나왔어요. 사다리꼴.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겠네요. 근데 일단 AD를 회전축으로 한대. 그럼 선생님이 회전축으로 할 때 그리는 방법 뭐라고 그랬지? 자, 이 도형과 데칼코마니를 그려주겠죠. 데칼코마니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데칼코마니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이 되겠죠. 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와 같이 생겼을 때의 부피를 한번 구해봐라. 부피 한번 구해보죠. 그럼 추가적으로 자, 얘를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니까 여기에 밑면이 이렇게 생길 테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나 생길 테겠죠. 그러면 밑에는 원기둥이 생길 테고, 여기는 원기둥이요. 그리고 여기는 뭐가 생겨요? 여기는 원뿔이 생기겠네요. 그래서 원기둥, 실린더와 콘의 부피를 한꺼번에 구해서 더해주시면 되겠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시 얘를 그려보면 여기 원뿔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자, 여기에 이렇게 실린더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여기가 얼마에 8cm 중에 얘가 3cm가 되고 여기가 5cm. 네, 선생님이 조금 그림을 잘못 그렸네. 어쨌든 5cm 이렇게 될 테고 여기가 9cm가 되겠죠? 네, 여기가 9cm가 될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자, 원뿔부터 구해보면 3분의 1 곱하기 자, 파이에다가 9의 제곱이 되겠죠. 이거 점으로 찍어볼게요. 곱하기를 점으로 9분의 2, 그 다음에 높이는 다시 3일 거다. 자, 요게 예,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게 1번식이라고 하고, 자, 2번식은 요 원기둥 어떻게 구해요? 파이 곱하기 9의 제곱에다가 높이가 얼마예요? 5죠? 네, 높이가 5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얘를 2번이라고 한다면 얘의 부피는 결국 1번 더하기 2번이 될 것입니다. 자, 1번 더하기 2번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값을 실제로 구해보면 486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산을 해보시고 이렇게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BC를 회전축으로 한대. 자, BC를, 그럼 얘가 BC를 회전축으로 한다면, 자, 얘를 회전으로 가면 지금 어떻게 돼요? 얘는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또 생기겠죠? 자, 어떻게 생길까? 다시 한번 그려보면 색깔을 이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기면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림을 그려보면, 자, 이러한 원기둥이 있다고 했을 때, 이런 원기둥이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밑으로 파인 홈이 생기겠죠. 네, 이렇게 파인 홈이 생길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각, 그다음에 직각, 그다음에 여기, 자, 여기 전체는 8이 될 테고 여기는 3이 될 테고 여기는 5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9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얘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맨 처음에 원기둥의 전체 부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원기둥의 전체 부피 파이 곱하기 9의 제곱 곱하기 높이 8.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를 빼야겠죠? 그래서 3분의 1 파이에다가 뭐를 곱해주시면 돼? 얘도 마찬가지로 9의 제곱, 밑면의 넓이의 높이는 3이죠? 네, 높이는 3이다. 그래서 얘를 실제로 구해보면 얘는 567 파이가 돼요. 자, 그러면 A 값은 486이고 B 값은 567이니까 A분의 B를 구하라고 그랬죠? A분의 B. 네, 세 번째 A분의 B를 구해봐라. 자, 얘를 구해보시면 얘는 567이 위에가 될 테고 밑에는 얼마가 돼요? 486. 그렇다면 얘는 얼마가 됩니까? 6분의 7. 네, 6분의 7이 되겠죠. 사랑스럽죠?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문제가 더 있는데요. 이것은 선생님이 동영상에 올리지 않고 하나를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멋진 하루 안녕!
아빠네 수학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